안녕하십니까? 원동연입니다. 미래교육포럼 40번째 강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강좌는 체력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이 미래교육포럼은 미래 시대 꼭 필요한 인재를 기르기 위해서는 그럴 수 있는 핵심 역량을 길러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좋은 핵심 역량을 교육하더라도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성 있는 사람들은 그것이 효과를 나타낼 수 있고, 아무리 좋은 교육을 하더라도 수용성이 없는 사람들은 그 교육의 효과가 큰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미래 교육을 바르게 하려면 수용성을 길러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5차원 수용성 교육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떤 걸 주었을 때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그 수용성이 없게 만드는 요인들은 5가지가 있다고 배웠습니다. 첫 번째는 지적인 틀이 망가지면 우리가 무엇을 주더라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력을 향상해야 되는 방법들을 훈련했습니다. 두 번째는 마음의 틀이 망가지면 아무리 좋은 걸 주더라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심력에 대한 우리가 공부를 했죠. 세 번째는 몸의 틀이 망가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무엇을 받아들이려고 하더라도 몸이 그것을 거부하거나 또 뭐 잠이나 자서 그걸 들을 수 있는 기회도 박탈당한다 그러면 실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체력을 통해서 바로 이 몸의 틀은 우리가 어떻게 바르게 회복할 수 있는가 하는 이야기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자기 관리 능력이 없어도 실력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없고 우리가 정말 수용성 있는 인간으로 살아가기가 어려운 것이죠. 다섯 번째는 인간관계 능력입니다. 우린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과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또 이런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하면 그런 것 때문에 더 큰 상처를 입고 또 아무리 좋은 것이 주어지더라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인간관계와 또 자기관리 능력들에 대한 훈련들을 하고 또 어떻게 하면 그걸 고치는가 하는 원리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 우리가 이 수용성 교육의 과정 중에 우리가 이제 세 번째 부분, 이제 체력 부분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체력하면 왜 우리가 이런 체력을 공부하는가, 그 목적을 좀 우리가 명확하게 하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체력하면 몸을 건강하게 해서 오래 살고 튼튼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맞습니다. 우리가 몸을 잘 관리해서 몸을 건강하고 튼튼하고 또 뭐 가능하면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도 좋은 일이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게 건강하고 튼튼하고 오래 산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옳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쁜 일을 하면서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 의미가 없을 뿐더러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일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오래 살고 그런 건 좋은 일이지만 그거 못지않게 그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사느냐가 연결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체력의 목적, 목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살아가야 될 바른 길들이 있죠. 진리의 길들이 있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지력을 통해서 진리를 잘 알아야 됩니다. 참된 지식을 알아야 되겠죠. 하지만 지식을 아는 것만 갖고는 안 됩니다. 그것을 내 마음속에 내면화시키는 것은 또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렇지만 내가 지식을 알고 내 안에 내면화시키더라도 그것이 겉으로 표출되고 실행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가족들을 잘 돌봐줘야 된다. 그건 누구나 아는 것이죠. 그런데 살다 보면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죠. 그럼 내 마음속 깊이, 야, 머리로 아는 것만 안 되겠구나. 정말 내 마음속 깊이 가족을 잘 섬기고 돕는 건 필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실천과 실행으로 가는 데는 또 하나의 단계가 필요한 것이죠. 바로 이 단계를 우리는 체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5차원 수용성 교육에서 체력이라는 것은 진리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 진리를 실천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뭔가 옳은 것을 실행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강연 중에 가장 가끔 이런 농담의 얘기를 하는데요. 농담이지만 사실 좀 뼈아픈 얘기입니다. 우리가 나쁜 일을 할까요? 좀 못된 일을 하는 거는 그냥 할 수 있어요. 그건 누구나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야식, 밤에 뭘 많이 먹으면 안 좋다.
뭐 그런 얘기들 다 하잖아요. 뭐 그런 거 먹으면 안 좋으니까 좀 밤에는 음식을 절제해야 된다. 그런데요, 그런 밤에 막 먹는 건 쉬운 일이에요. 그냥 뭐 친구들 만나고 기름진 닭도 시켜서 먹고, 뭐 피자도 시켜 먹고, 어떤 때 햄버거도 시켜 먹고, 그건 너무나 뭐 즐겁고 쉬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걸 하는 건 쉬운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밤에 먹는 것도 절제하고 또 적정하게 운동도 하고 그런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그건 좋은 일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의 특성 때문에 그래요. 우리 몸의 특성이요, 가만 놔두면 두 가지를 행해요. 하나는 게으르려고 그래요. 좀 더 자자, 좀 더 쉬자. 아침에도 그러잖아요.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아, 그만 일어나, 이제 일어나지 말고 그냥 더 잤으면 좋겠다. 인간은 그런 거예요. 혹시 학창시절에 방학을 지내보신 분들 보면요, 방학이 굉장히 좋은 거지만 위험한 시간이에요. 학교로 보면요, 1학기 때 열심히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겨우 이제 많은 공부들을 학생들이 해놨는데 방학 때 그걸 다 리셋시켜요. 그냥 없었던 것처럼 해요. 그리고 다음 학교에 와서는 또 새로 시작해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뭔가를 이뤄놓으면요, 방학 때 다 잊어버려요. 왜 그러냐면 인간은요, 게으르려고 하는 것이 본성이에요. 몸은 그런 거예요. 두 번째 몸의 특성 중에 하나는 탐욕이에요. 뭔가 욕심을 부리게 돼 있어요. 먹더라도요, 적정하게 먹기가 어려워요. 먹더라도요, 제가 배가 터지게 먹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그런 용어들을 다른 나라 분들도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한국 사람들은요, 배불러 죽겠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먹었으면요, 배가 불러서 죽겠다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런 적이 <laughs> 많이 있어요. 어디 가서 참 맛있는 거 먹으면요, 정말 욕심으로 더 먹고 더 먹고 그렇게 안 먹어도 되는 건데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아주 내 마음속에 아주 본질적으로 탐욕과 게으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목적을, 우리가 안 진리들, 참된 것을 실행하자. 그렇게 우리가 목표를 정하고 그걸로 가보려고 해도요, 우리 몸이 그것을 못하게 만들어요. 더 게으르게 만들죠. 자, 학생 입장을 보면요, 누가 공부 열심히 안 하려고 하겠어요? 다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요, 자신을 잘 절제하고 몸이 그걸 통제가 돼서 늦게까지 그래도 공부하고 그런 학생들이 잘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냥 피곤하면 피곤한 대로 쉬고, 그냥 뭐 주말에도 그냥 뭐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그렇게 되면 뭐 잘할 수 없는 것이죠. 그만큼 목표를 이렇게 세웠지만 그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운동들의 그 목표들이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하고 오래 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본질적인 몸의 이 두 가지 탐욕과 게으름을 제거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우리 이 체력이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저하고 하는 이 체력의 훈련을 하시면 그 결과로 몸도 건강해지실 거예요. 또 오래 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그건 하나의 좋은 그냥 하나의 결과, 부산물이지 우리는 그걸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다는 건 말씀드리는 것이에요. 우리의 목적은 탐욕과 게으름을 좀 제거해서 우리가 뭘 하냐면 참된 그 체력을 갖고 정말 진리를 추구해 갈 수 있고 그런 사람들을 만들자는 것이 우리의 체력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몸 관리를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많은 경우 운동은요, 어느 시간 이상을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해요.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뭐 어느 시간 해야 된다. 그리고 좀 강도 높은 운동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주말에 몰아서 뭐 이렇게 등산을 뭐 4-5시간을 가거나 뭐 그런 것을 이렇게 권유하기도 해요. 맞아요. 그거 다 좋은 거예요. 하지만 저희들은 그것이 나빠서가 아니라 저희들이 하는 방식은 좀 달라요. 저희들은 아주 적은 양의 그 운동을요, 매일 조금씩 적은 양을 천천히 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기억나시죠? 매조천, 매일 조금씩 천천히 하는 것이에요. 이 훈련은요, 우리에게 아주 좋은 유익을 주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탐욕과 게으름에 대한 것들을 조금씩 없애게 하는데 도움이 돼요. 이런 겁니다. 운동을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 몰아서 내가 좋아하는 운동 5시간, 6시간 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 일이에요. 즐거운 일입니다. 저도 등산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등산을 거의 뭐 몇 년간 가본 적은 없어요. 왜냐하면 저한테 그럴 시간이 안 주어져서 참 어떤 때는 억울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그런 게 주어지시면 그런 거 하면 좋아요. 하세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시간이 주어지건 안 주어지건 간에 매일 조금씩 천천히 단 5분이라도 10분이라도 운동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요, 첫째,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자신을 절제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매일 5분, 5분씩, 5분, 10분씩 하는 건요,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에요. 몰아서 5시간 하기는 쉬운 일이지만요, 매일매일 5분, 10분씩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것이 어떤 뭐 과정이 됐건 이걸 성공하잖아요. 그럼 여러분은 일단 자기 통제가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탐욕에서 많은 분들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게으름에 대한 문제도 해결하게 돼요. 사실 게으른 건요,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사람은요, 게으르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게으르지 않지 않아요. 저도 게으르 싶은 생각이 항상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사냐면요, 정말 매일매일 이렇게 살아요. 하지만 저한테 주어진 날들이 있어요. 중에 하루는 저는 정말 게으르게 살아요. 월화수목금토 정말 열심히 뛰지만 일요일이 되면 그날은 좀 늦게까지 자고요. 또 제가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정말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하루는 그렇게 쉬어요. 그래서 저는 하루는 좀 충분히 좀 쉬는 시간일 거예요. 그 시간은 게으름도 즐기고요. 뭐 탐욕을 부리진 않지만 뭐 그때는 먹고 싶은 음식도 좀 가서 뭐 배가 터지게 먹거나 배불러서 죽겠다까지는 않지만 그때 시간 되니까 뭐 비싸진 않더라도 친한 가족들하고 가서 먹는 그런 즐거운 시간도 갖죠. 하지만 나머지 시간을 매일 조금씩 천천히 해나가는 거죠. 그런데 체력이 된 시간에서는 몸 관리, 운동으로서 내조천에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제가 얘기 드리는 것이죠. 하나는 제가 운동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매일 조금씩 천천히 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그 목적은, 그 목표는 우리가 갖고 있는 게으름과 탐심을 없애는 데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서로 좀 제가 좀 충분히 설명을 제가 드렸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우리가 운동, 몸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몸 관리는 왜 해야 되는가를 또 설명드릴게요. 몸을 잘 관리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요, 다른 요소들의 영향력을 미쳐요. 몸에 문제가 있는데 머리나 마음에 영향력을 미쳐요. 저희가 이 5차원 하는 우리 학교의 학생들이 오면 먼저 뭘 하냐면요, 자세를 측정합니다. 저울 두 군데 올라가게 해요. 그러면 원래 이제 한 군데 저울을 놓으면 60kg 된 사람은 60kg라고 나오겠죠. 근데 저울을 두 개를 나누면요, 그것이 분산돼서 30kg, 30kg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많은 학생들을 재봤는데요, 30kg, 30kg는 없어요. 이게 이상하게 찌그러져 있어요. 극단적으로 35kg, 25kg 된 사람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허리가 휘고요, 몸이 이렇게 휘었기 때문에 제대로 정상적인 몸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몸이 뒤틀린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요. 근데 몸이 뒤틀린 사람들을 보면요, 뇌파를 찍어보죠. 저희도 뇌파를 항상 찍습니다. 뇌파를 찍어보면 뇌파도 찌그러져 있어요. 뇌파가 좌뇌 우뇌로 됐다는 걸 아시나요? 뇌가 이렇게 좌우뇌로 돼 있고요. 왼쪽 뇌가요, 우측 몸을 관리하고요.
오른쪽 뇌가 좌측 몸을 관리해요. 그래서 좌측 뇌가 이렇게 만약에 손상을 입으면 오른쪽 몸을 못 쓰게 되는 것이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근데 몸이 이렇게 뒤틀리잖아요. 좌우가 뒤틀리면 그게 뇌에도 영향력을 줘서요. 뇌파에도 안 좋은 영향력이 있고요. 그런 사람은 뇌파의 문제들이 마음에도 많은 혼동을 준다고요. 그래서 바른 몸을 갖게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몸을 멋있게 만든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내재적인 전인격성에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매일 조금씩 천천히 운동을 하죠. 근데 매일 조금씩 천천히 하니까요, 뭐 변화가 없어 보여요. 그럴 거 아니에요. 하지만 6개월, 1년 지나가면 다릅니다. 그것이 6개월, 1년이 지나가면 그들이 몸이 바르게 되면 몸만 발라주는 게 아니라 뇌파를 찍어보면요, 뇌파도 양쪽이 밸런스가 맞고요. 그러면요, 지적인 힘이라든가 그리고 마음의 힘들에 상당 부분의 영향력을 주게 돼 있어요. 제가 경험을 해서 그런데요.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자꾸 위축되잖아요. 그럼 몸도 이렇게 위축돼요. 어떤 사람을 보면요, 몸이 이렇게 위축돼 있어요. 보면 마음도 위축돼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좀 표현이 뭐하지만 어쨌든 거만한 사람 있잖아요. 막 자기 잘났다고 그러는 사람들 보면요, 그 자세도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을 바르게 관리해서 정말 정상적인 몸을 만드는 것은 우리가 전인격적 인성, 이 5차원적인 수용성을 갖는데 매우 중요한 것이고요. 그런 훈련 통해서 탐욕과 게으름을 없애려는 우리 부단한 노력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또 결과적으로 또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좋은 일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체력 운동을 하려면 뭘 해야 될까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저는 뭘 할 때 뭐를 하느냐가 아니라 그 이유를 찾아봐요. 인간이 이렇게 몸이 약해진 사람들이 있어요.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 또 몸에 자꾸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을 보니까 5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자세가 바르지 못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세가 바르지 못하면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고요. 두 번째, 몸이 부드럽지가 않은 거예요. 몸이 삐걱삐걱 막 소리가 내는 거예요. 목을 이렇게 하면 막 목에서 뿌드득 뿌드득 소리 나고 그런 사람들도 건강하지 않아요. 세 번째는 뼈와 근육이 건강에 중요한데요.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감각기관이에요. 눈, 코, 귀, 입 이런 같은 감각기관들, 뭐 피부 이런 데가요. 정상적이 아니면요, 굉장히 인간의 몸을 힘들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축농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코가 막히는 거예요. 코가 막히면요, 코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에 항상 문제가 생겨요. 축농증이 심해진 사람은 공부도 거의 잘하기 어려워요. 그거를 그냥 이렇게 그냥 멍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요. 눈이 아픈 사람들은요, 눈 아픈 거로 끝나지 않죠.
그게 전체 공부하는 데도 문제가 생기고 세상을 살아가는 데도 어려움이 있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눈, 코, 귀 같은 것들이요. 치아가 너무 상해버리면 음식을 바로 씹지 못하기 때문에 소화도 잘 안 돼서 건강도 안 좋지만 이 치아를 이렇게 씹으면서 이 전체 이 뇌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 씹지 못하면 나중에 뇌에도 굉장히 많은 좋지 않은 영향력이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는 이 눈, 코, 귀 같은 감각기관이 약해지면 몸에 문제가 생겨요. 네 번째는 소화기관입니다. 소화 잘 안 되고 변비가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그거는 참 위험한 거예요. 그냥 몸에 독을 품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내장을 잘 훈련해서 잘 소화시키고 또 변도 잘 보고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다섯 번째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숙면을 하는 거예요. 잘 잘 수 있어야죠. 우리는 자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피로 물질을 다 회복시켜요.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자잖아요. 그러면 잘못 피로 물질들이 계속 누적돼서 굉장히 피로감으로 인생을 살아가요. 몸이 피로하잖아요. 그건 몸만 피로하지 않아요. 그것이 다른 많은 곳에 영향력을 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통 가운데 사람들이 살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다섯 번째, 이 숙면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통해서 잘 자는 것들을 통해서 피곤하지 않게 사는 것들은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 다섯 가지를 훈련하는 방법을 오늘 좀 여러분들에게 훈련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다섯 가지를 이제 훈련하려면 첫째, 뭐부터 해야 되냐면요. 몸을 바르게 하는 거는 어떤 훈련이 있고, 몸을 부드럽게 하는 건 어떤 훈련이 있고, 그 다음에 감각기관 훈련, 뭐 이런 거 처음 들어보셨잖아요. 무슨 어떻게 눈, 코, 귀, 입도 운동하는 게 있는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내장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 내장을 어떻게 운동하는가? 그런 운동도 있어요. 다섯 번째, 잠을 자는데 무슨 훈련하는 운동이 있는가? 맞아요. 자는데도 좋은 훈련 운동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훈련하면 목표는 이런 거죠. 첫째, 기본적인 목표는 몸이 바로져야 돼요. 부드러워져야 되고, 눈, 코, 귀, 입이 아주 강건해져야 되고요. 소화기관이 아주 활성화돼서 변비 같은 거 없이 잘 소화시킬 수 있어야 되고, 다섯 번째, 잠을 잘 때는 아주 깊이 잠자서 피로를 풀고 정말 활기 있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가졌던 탐욕과 게으름을 제거해가는 그런 훈련을 하는 것을 우리가 체력 훈련이라고 합니다. 자, 이 훈련을 여러분들에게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미 여러분들에게 교재를 보내드렸죠. 그 교재를 한번 보시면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여러분들 교재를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교재의 첫째 바른 자세를 갖는 그 훈련들을 하는 그 사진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중요한 건요, 허리가 바르게 펴져 있어야 돼요. 많은 학생들이 허리가 이렇게 굽어져 있거나 구부러져 있는데 이런 것들을 피는 운동들 여기 아주 자세히 나왔기 때문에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 앉아서 팔을 위로 올리면서 허리를 피는 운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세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는 더 적극적으로 허리를 뒤로 젖히는 거죠. 젖히면 그 굽어졌던 허리들이 더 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훈련들이 된 다음에 뭘 하면 좋을까요? 자, 뒤로 젖혔으면 앞으로도 숙여야 되겠죠. 여기 보면요, 이 사람은 숙였는데요. 요 손이 발끝에 다 있네요. 이 정도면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저도 처음에 운동하기 전에 그랬어요. 이 손이 발바닥에 안 닿는 거예요. 저 중간에 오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이 훈련 통해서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더 훈련을 하면 이제 허리를 이렇게 트는 거죠. 옆으로. 자, 그러면 이 운동은 그런 거네요. 허리를 펴고 뒤로 젖히고 아래로 숙이고 그다음에 몸통을 돌리기 훈련하는 것이에요. 매우 간단한 훈련이지만 이 훈련을 계속해가면 한 여러분들 1년 내 몸의 자세가 아주 좋아지게 될 거예요. 두 번째, 부드럽게 하는 것입니다. 부드러운 훈련을 할 때는 뭘 하냐면요, 그동안에 훈련을 안 했던 부분들을 많이 해야 돼요. 발목 같은 거, 손목 같은 거 거의 훈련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발목을 훈련하는 훈련이 있고요. 여기에 한자로 마자라고 있는데 이게 왜 이걸 쓰냐면 아주 복잡한 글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발 뒤꿈치를 땅에다 대고 발끝으로 이렇게 이 한자 마자를 탁 쓰다 보면요, 발목 중에 안 쓰는 근육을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부드러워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두 번째는 무릎을 돌리는 것. 우리가 잘 안 쓰는 것들을 이렇게 훈련하는 것이죠. 그럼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허리를 돌리는 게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는 팔목. 여러분들 팔도 우리가 잘 쓰는 것 같지만 잘 안 써요. 팔목을 쓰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부드러움을 만드는 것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아까 얘기대로 튼튼한 오관, 감각기관을 만드는데요. 감각기관에 눈이 있어요. 그래서 눈 주위를 이렇게 눌러주는 것도 있고요. 눈동자를 아래 위로 올리거나 빙빙 돌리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눈동자를 움직이면서 눈의 운동을 해줘요. 저는 이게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어요. 저는 굉장히 늦게까지 잠을 못 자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뭐 제가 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해야 될 일들이 있으니까요. 많은 사람이 그렇잖아요. 또 저도 또 책을 또 많이 보고 또 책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눈이 굉장히 피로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이런 훈련을 해서 그런지요. 지난 뭐 수십 년간 눈이 피로해 본 적이 별로 없이 이렇게 왔습니다.
코 운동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코 주위를 눌러주는 방법, 또 코를 문지르는 방법, 여러 가지 훈련들이 있어요. 이 훈련을 하는데 사실 저는 축농증이 굉장히 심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운동을 또 시작했는지 모르겠네요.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많은 효과를 받고요. 귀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귀를 이렇게 가위, 손가락을 가위처럼 해서 귀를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것입니다. 빨갛게 정도로 문질러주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동양의학에서는요, 이 귀를 잘 문질러주면 내장도 튼튼해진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 운동, 잇몸 운동이 있습니다. 잇몸 주위를 손가락으로 눌러주기도 하고요. 이를 딱딱 두들겨 주는 거예요. 어금니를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딱딱 소리가 나도록 두들겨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혀를 운동해 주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방법은 인도의 요가 같은 데서도 이런 방법이 있는데 혀를요, 가능한 최대한 아래를 이렇게 빼서 턱 아래를 이렇게 빼는 겁니다. 이 운동을 하루에 한 20분 정도, 20번 정도를 전 매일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강의를 하루에 10시간 정도 할 때도 있지만 목도 쉬지 않고 아주 활기차게 이렇게 강의를 할 수도 있었어요. 제가 오늘 그냥 간단히 이렇게 운동하는 방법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이것이 아주 단순한 방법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놀라운 효과들이 있어요. 이미 주위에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큰 효과를 본 많은 사람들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몸도 좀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걸 통해서 더 깊이 가서 여러분들의 게으름과 탐욕을 없애고 더 깊이 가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바른 지식들, 진리를 실제로 실행하여서 나갈 수 있는 정말 가치 있는 삶으로 가는 그런 어떤 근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교육이 상당히 많이 와 있다는 걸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이제는 우리 교육이 원리를 아는 교육이 아니라 그 원리를 매일 조금씩 천천히 해서 내 삶으로 바뀌는 이 교육으로 넘어가야 돼요. 이번 한 주간도 오늘 배운 운동들을 통해서 매일 조금씩 천천히 인생을 성공시켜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